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요한복음 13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몇 주제로 나누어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요한이 기억하고 있는 주님의 마지막 교훈. 둘째는 대표적인 사랑. 셋째는 사랑하시고는 사랑하라 하셨다. 넷째는 사람이 어디까지 서로 사랑할 수 있겠는가. 다섯째는 처음부터 주어졌던 계명. 마지막 여섯째는 주님의 기대. 우리의 목격자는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할 충격적인 경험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제자들의 눈동자에 새겨진 그때 그 광경은 여생을 두고 거듭거듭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입니다. 서로 누가 크냐면서 기싸움을 하다 전혀 뜻밖의 발 씻김을 당한 제자들입니다. 당시 상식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언급하셨습니다. 13절 14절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선생이다 주다 그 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발을 씻는다. 실제 행위면서 대단히 상징적인 그런 행위죠. 기대와 상식을 거스르는 행위요 말씀입니다. 예수님 곁에 있어서 예수님 덕택에 좀 더 누릴 기회를 엿보던 제자들에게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게 하고 그들의 상식을 포기하게 만드는 행위요 말씀입니다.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셨는가? 본을 보이시려고. 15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이 본을 보였노라. 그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의 이 사랑은 대표적 사랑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육체로 직접 만난 적은 없으나 제자들을 사랑하신 이 사랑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던 일이 대표적인 동작이었듯이 제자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 또한 대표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던 그때 그 순간을 기준으로 보면 먼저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아직도 그 사랑 표현이 다 되지 않았으며 사랑의 극치가 아직도 남아있던 상태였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사랑뿐만 아니라 미래의 사랑까지도 포함하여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34절 35절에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통상 교회 표지를 말합니다. 말씀의 바른 선포, 성례의 바른 시행, 그리고 권징의 바른 시행 등입니다. 본문에서는 교인의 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당부는 그냥 말만의 당부가 아닙니다. 먼저 사랑하시고는 제자들에게 사랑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본을 보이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본래 사랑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던 자들입니다. 후에 목격자는 교회에 보내신 교훈 서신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요한일서 4장 10절인데 요한일서 3장 16절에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전혀 예상 밖의 스승으로부터 발씻김을 당한 제자로서는 평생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라시던 스승의 교훈이 어느 날 제자의 교훈이 되어 제자의 입에서 흘러나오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을 보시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리고 요한일서 3장 23절에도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또한 요한일서 4장 7절 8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서로 사랑하라 하시던 스승의 교훈이 어느 날 제자의 교훈이 되어 제자의 입에서 흘러나오게 된 모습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먼저 목격자가 전해주는 발씻김 이야기를 대표적인 사건으로 받아야 하겠으며, 다음으로 우리의 목격자처럼 우리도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발 씻김에서 느꼈던 당황스러움을 지나 사랑받은 자로서의 감격을 가슴에 지닌 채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의 남은 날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